안녕하세요. 근화동 청년창업공간 십일 동에 위치해 있는 대표 이진희입니다. 어, 저는 직장 생활을 십 년 넘게 했었는데요. 그 육아휴직 기간에 우연히 신랑네 회사에서 꽃을 한 송이를 선물 받았는데요. 그 꽃을 보면서 어, 다음날 아침에 화병에 꽂아놓고 또 그 다음날 일어나서 그 꽃을 보고 그러면서 꽃이 주는 힐링? 약간 거기서 힐링을 얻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우연한 기회에 꽃을 시작하게 됐어요. 어, 시중에 여러 꽃집들이 많지만 저희 가게의 장점은 어, 맞춤으로 꽃을 제공한다는 큰 장점이 있고요. 이렇게 저희가 들고 있는 꽃처럼 이렇게 캐릭터 꽃다발을 만든다던가 아니면 이렇게 식물을 이용한 케이크 만들기, 아니면 이렇게 모스를 활용해서 인형을 만든다든지 해서 어, 재미있는 아이디어가 있는 상품으로 여러분들에게 즐거움을 줄 수 있는 게 저희 플라만의 장점입니다. 어, 제가 꽃을, 어, 전해드릴 때 이 꽃은 내가 정말 갖고 싶다, 주기 싫다고 하는 얘기를 들을 때가 가장 기분이 좋아요. 그래서 저는 꽃을 만들 때 아무리 싼 꽃이어도 내가 안 예쁜 꽃은 다른 사람도 안 예쁠 거라는 생각을 가지고 제가 예쁜 꽃만 항상 판매하도록, 어, 그런 철칙을 갖고 운영하고 있습니다.